좋은신문티비입니다. 구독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경상노회 분립 과정이 어려웠지만은 결론적으로 양측의 합의하에 분립 예배를 드리도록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총회장님과 임원 또 양측 관계자들과 염려 기도해 주신 총대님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보고는 옆에 있는 우리 분립위원회 서기이신 김성환 목사님께서 보고해 주시겠습니다.
경상노회 분립위원회 서기 김성환 목사 인사 올리겠습니다. 이미 나누어드린 보고서 오백구십 쪽부터 육백 쪽에 이르기까지 기록된 경상노회 분립 상황을 보고 올리겠습니다.
예, 위임물대로 받기로 동의 들어왔습니다. 재성했습니까? 예, 가미하시고요. 아니하면 아니하십시오. 예, 받기로 합니다. 예.
전남노회 신설노회 소위원회 위원장 고광석 목사고요. 옆에 계신 분이 분립위원 서기 한기영 목사입니다. 여러분 보고서 백이십 쪽에서 백이십이 쪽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전남노회의 이십오 개처 조직교회와 이십 개처의 미조직교회가 가칭 광주 전남노회로 신설을 요청하여 분립위원을 구성하여 분립하였음을 보고합니다. 전남노회 조직교회 이십팔 개 교회, 가칭 광주 전남노회 조직교회 이십오 개 교회, 신설 예배를 이십삼 년 구월 팔 일 십칠 시에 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보고합니다.
예, 신설노회 예, 보고했습니다. 예, 어떡할까요? 예, 발언, 발언은 당사자만 발언이 좀 재칙입니다. 예, 혹시 다른 분 발언 해주시면. 아, 이건 분립이 아니고 신설노회입니다. 예. 아, 당사자 노회 외에 발언하실 분 나오십시오.
아, 이게 지금 저 뒤에 자막이 광주 제일이 아니고 광주 전남노회입니다. 자막을 좀 다시 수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설노회로 했습니다.
예, 신설노회. 자, 신설노회 보고 어떡할까요? 받기로 동의 들었습니다. 예, 저 발언, 예.
목사입니다. 전남 노회는 합의하에 노회 분립을 시도하였으나 불발됐습니다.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다, 에, 합의가, 분립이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상태에서 앞에 모 회원이 발언한 것처럼 총회가 신설 노회를 허락하기로 해준 결의가 없이 임원회가 신설 노회를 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예. 어차피 전남 노회가 하나가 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신설 노회를 허락해 주는 것도 가히 나쁘지는 않습니다. 단 합의하에 신설 노회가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본건은 분쟁에 의한 신설이 아닌 단순 신설 노회로만 받기로 동의합니다.
예, 신설노회로 받기로 동의들었습니다. 예, 당사자 맞습니다. 예. 저쪽에, 예, 윤희연 목사님.
전북노회 윤희원 목사입니다. 이 총회, 우리 노회에서 이 총회가 총회 권한에 없는 어, 저는 복귀 소노회, 중부노회 그 보고를 하러 왔다가 지금 이 광주노회 사태를 보고 정말로 교회가 일어서려면 우리 총회는 성경대로, 헌법대로, 장로의 규칙대로, 신앙 양심대로 결정하고 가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근본 총회 소노회에서도 총회 권한에 없는 중부 뭐 미주노회 복구위원회를 조직해서 그걸 했어요. 그런데 여기도 보면 전남노회 수습 조정위원회도 총회가 이 노회를 신설하라고 한 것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분립조정위원회에서 신설노회까지 만들어 줍니까? 자지도 아니하고 애를 낳는 것과 같습니다. 이거 기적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 분립한다고 총회 임원들이 어, 내용도 보내고 이랬는데 그냥 이 사태는 같이 지금 총대로 오신 걸로 알고 있어요. 전남노회는 총대로 받고 이 문제는 백팔 회 총회에서 다시 분립을 해줄 것인지 아니면 신설로 해줄 것인지, 여기 보니까 양쪽 노회 아무 상관도 없어요. 사인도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하면서 신설노회를 받아주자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 원한대로 하고 백팔 회 총회에서 이것을 그대로 인정해서 신설로 갈 것인지 분립으로 갈 것인지는 백팔 회 총회에서 위원을 내서 하기로 하고 총대 천서는 갖기로 동의합니다.
어, 잠깐요.
존경하는 윤희연 목사님은 명예훼손을 받.
위원장, 분립위원회 분립위원장 한국노회 목사총대 남수호입니다. 총회로부터 동안서 노회 분립을 위임받아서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양측의 성숙한 협조로 원만한 분립을 이루게 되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립니다. 분립위원들의 수고를 감사하게 생각하고 이제 본회 서기 되시는 이창수 목사님 보고해 주시겠습니다.
백팔 회 총회 보고서 육백육 페이지입니다. 저는 대구노회 이창수 목사 서기입니다.
예, 유인물대로 받기로 동의 들어왔습니다. 제청 들어왔습니다. 가함 이해하시고요. 아니오면 아니요 하십시오.
아침에 선관위 회의까지 가서 아니다라고 그랬습니다. 저희 노회도 어, 이희복 장로를 몇 차례 불러서 신문을 했습니다. 정말 당신 돈 아니냐? 당신 돈이라고 그러면 당신 치리하겠다. 분명하게 말씀을 했습니다. 근데 본인이 오늘까지도 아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선관위가 전체 모여서 그 돈을 줬다는 모 선관위원이 이 돈은 이희복 장로 돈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밝혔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이 선관위가 전체 모여서 어, 선거 심의분과위원장이 각서를 한 장 내놨다 그러는데 그 각서는 제가 알기로는 심의분과위원장이 쓰고 그리고 어, 주장, 이 모장로가 어, 사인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거는 이희복 장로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어, 그런 내용인데 이것을 가지고 어, 후보가 탈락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재심청원을 다시 했는데 재심청원을 기각한 내용의 답변은 어, 재심청원의 기간이 십 일 지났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선관위 심의분과가 기한 하나도 안 지켰습니다. 자기들은 다 범하고 다 자기들은 잘못을 인정도 안 하고 모든 후보들을 다 힘들게 해놓고는 마지막에 와서 그 십 일 기간 지났다 그 탈락 이유를 본인한테 이야기했습니다. 지금까지 탈락 이유에 대해서 본인한테 한 번도 어, 당신은 이것 때문에 탈락했다는 말을 안 했습니다. 저희들이 안 것은 언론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이것은 분명하게 본에서 말씀을 해주시고 또 어, 본에서 처리를 해주시고 정 안 되면 정치부가 아, 조직이 되면 정치부에 지금 이 헌의안이 올라온 거 압니다.
예, 발언자, 예, 알겠습니다.
조사 처리. 그럼 그 조사 처리가 된 후에 이십사 시간 이내에 아, 이 문제를 해결해서 이 총회 억울한 이 후보의 그 마음을 좀 달래주시고 또 이 부총회장 장로의 그 선거도 어, 저는 해서 진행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지금 저희들이 문제가 됐을 때 아, 정말 성경적으로 어, 이 명품 총회와 샬롬 총회를 위해서 가처분 신청을 저희들이 안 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오늘까지 와서 총회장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발언. 내가 삼 분 드린다고 언제 말씀했어요?
저는 저기 나와 있습니다.
삼 분, 아, 벌써 그 시간에 넘어갔으니까 이 분 삼십 초만 하세요.
샬롬 총회 잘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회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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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종 선거인단 확정 보고하겠습니다.
예, 예, 예.
현 시간부로 우리 총회 직원들은 현장 접수 창구를 중지해 주시고 선거관리위원회가 선거를 진행하기 전에 최종 선거인원 확정하겠습니다. 총대 총 천육백사십 명 중
아닙니다. 예, 지금 계속.
총대 총 천육백사십 명 중 천오백일 명이 선거인원입니다.
예. 아, 지금부터 선거관리위원회 나오셔서, 예. 아, 자, 그, 잠깐. 현재 발언자는 진행 발언에 대한 참고입니다. 예, 참고해서 나중에 본회의에서 얼마든지 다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특별히 특별히 우리 발언자에게 에, 그런 어, 기회를 드린 것도 어, 충분히 우리 전 어, 총대들이 잘 아시고 참고하시라고 드린 말씀이니까 지금은 어, 어, 선거 어, 그러면 제가 발언 다 드릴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드리, 드린 겁니다. 예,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나중에 기회를 드릴게요. 나중에. 예, 자, 선거 개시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선거관리위원회 나오셔서 어, 임원 선거와 재판부원 선거위원 선거를 동시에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천오백일 명이 참석했는데 혹시 개수할 때 추가가 몇 명 나오면 어떡할까요? 자, 서재열 목사님 말씀하세요.
광주노회 서절 목사입니다. 우리 칠의 보통의 규칙에 보면 투표할 때 회원 확정을 하고 투표하도록 되어 있는데 천오백일 명으로 확정을 했습니다. 천오백일 명 이상 나와버리면 무효소송이 일어나므로 총 투표수를 출석 회원으로 하기로 동의합니다.
예, 어, 어떡할까요? 총 어, 출석수로 동의 들어왔습니다. 다음에 하시고요. 아니면 아니하십시오. 출석수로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선거를 진행하겠습니다. 예, 선거에 앞서서 선거관리위원회 부위원장이신 노병선 장로님의 기도와 위원장 배광식 목사님의 인사 말씀을 듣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단을 사랑하셔서 백팔 회 총회를 섬기기로 작정한 총회임원 총무 및 상기부장 재판국원 선거관리위원을 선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 시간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공정하고 깨끗하고 질서 있는 선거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람이 투표하지만 선택은 하나님이 하시는 줄 믿습니다. 당선자에게는 축하와 낙선자에게는 위로와 격려가 있는 선거가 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진행의 모든 것을 주께 맡깁니다. 성령으로 역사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명품 총회를 위한 첫걸음은 아, 질서와 정확과 성숙한 그런 선거라고 생각합니다. 총회님들의 각별한 협조와 아, 질서 있는 성숙한 모습들을 기대하면서 인사로 대신합니다. 할렐루야.
예, 지금부터 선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선거관리위원회 홍보분과장이신 이윤남 장로님께서 후보자 소개를 해주시고, 이어서 관리분과장 박종탁 목사님께서 선거 진행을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선거 시간의 절약을 위해서 간략하게 후보자 소개하겠습니다. 총회 임원, 총회장 후보 오정호 목사, 부총회장 후보 기호 일 번 남태선 목사, 목사 부총회장 후보 기호 이 번 김종영 목사, 장로 부총회장 후보 김영구 장로, 서기 후보 김한욱 목사, 부서기 후보 기호 일 번 최인수 목사, 부서기 후보 기호 이 번 임병재 목사, 회록서기 후보 정승덕 목사, 부회록서기 후보 기호 일 번 김종철 목사, 부회록서기 후보 기호 이 번 윤수복 목사, 회계 육수복, 예, 죄송합니다. 육수복 목사, 회계 후보 김하중 장로, 부회계 후보 기호 일 번 이민호 장로, 부회계 후보 기호 이 번 임성원 장로, 총회 총무, 총무 후보 기호 일 번 박영규 목사, 총무 후보 기호 이 번 고양, 에, 고영기 목사, 재판부원 서울 서북 장로 일 명 정원 김진영 장로, 영남 목사 이 명 정원 문정수 목사, 정현덕 목사, 중부호남 장로 이 명 정원 박세용 장로, 아은영 장로, 선거관리위원 강영직 권순홍 목사, 고-, 고강석 목사, 황기영 목사, 지동민 장로, 서울 서북 목사 이 명 정원 기호 일 번 정영기 목사, 기호 이 번 유병희 목사, 기호 삼 번 김항목 목사, 서울 서북 장로 일 명 정원 손정호 장로, 영남 목사 이 명 정원, 어, 전웅구 목사, 김상훈 목사, 영남 장로 이 명 정원 최병도 장로, 고정식 장로, 중부호남 목사 일 명 정원 이상동 목사, 중부호남 장로 이 명 정원 임종한 목사, 김삼주 목사, 아, 장로, 임종한 장로, 김삼주 장로. 이상입니다.
네, 관리분과장 남전주노회 박종탁 목사입니다. 총회 임원 선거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좋은신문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